부평 깡통시장. 어, 이거 맛있더라. 이거 튀긴 거 얼마짜리가 제일 작아요?
요게 만 원짜리. 이 예.
만 원짜리 하나 주세요. 어우, 뜨끈뜨끈해.
맛있겠네.
너희들의 개맛을 알아? 유명한 집이야. 비빔당면으로 이제 리모델링하네. 아. 야, 보슬보슬 감자. 아니, 어, 세상에. 어떻게 이렇게 보실보실하게.
만한 단서를 찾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내 엄마가 옛날에 이렇게 쪄서 주면 그냥 그 자리에서 저 진짜 고3 때 한 손 먹었어요, 제가. 어, 이게 부산 깡통시장의 어묵 골목이야. 이게 부산에만 있는 음식이야.
된장 콩잎 다른 데서 볼 수 없다. 특히나 경상도 지역 등 부산에서 살았던 분들은
깻잎만 된장에다가 이렇게 삭혔다가 먹는 걸만 알지 콩잎을 먹는다라는 거 모르지. 비빔당면 하나 주세요. 부산의 깡통시장의 또 명물 아니겠어? 아, 시원하다. 지금 또 비비기 시작. 회전 회오리. 비빈 잡채가 아니야. 음! 예, 꼬지에다가 쌀떡하고 곤약하고 이렇게 꽂아져 있어. 예, 깡통시장에서 뭐 처음 시작했다고 하는데 곤약 같은 거는 여자들이 살 안 찐다고 정말 좋아하고 그리고 또 어묵 국물에 같이 들어가면 시원해져. 망개잎.
어, 천연 방부제.
아,
천연 방부제.
아, 망개구나. 망개, 망개떡 할 때 그거. 아, 아 천연 방부제예요 망개가. 아, 그렇구나.
이상 삼시먹끼 부산 깡통시장 편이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